세계태권도연맹이 야심차게 기획한 세계 비치 태권도 선수권 대회가 오는 8월 강원도 춘천에서 열리는데요. 2019년 이집트 해변가에서 열린 이후에 코로나 여파로 3년 동안 열리지 못했습니다. 비치 태권도 대회는 제1회 대회가 열린 2017년부터 태권도계에서 찬반 논쟁이 치열합니다. 과연 비치 태권도 무엇이 논란이고 문제고 쟁점인지 6, 7년 전에 방송한 내용을 보겠습니다.
아마 눈치 빠르신 분들은 이 현장은 무슨 현장일까 좀 눈치를 챘을 것 같은데요.
그렇죠.
비치 태권도 요즘에 이 태권도계 핫 이슈 아닙니까?
네, 비치 태권도. 네, 맞습니다.
세계 태권도 연맹에서 야심차게 준비한 비치 태권도가 기대와 달리 오늘 날씨처럼 굉장히 흐려요.
네, 맞습니다.
예, 여론이 특히 국내에서는 좀 좋지 않는 분위기로 좀 흘러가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바다로 가려고 했으나 오늘 좀 기상이 좋지 않은 관계로 저희가 이제 <laughs> 근데 거의 지금 바다하고 흡사합니다 지금.
네. 한강 둔치에 나왔습니다. 그렇죠?
예.
네. 근데 요즘 비치 태권도가 왜 이렇게 논란의 한복판에 있는지 참 궁금합니다. 황기자, 비치 태권도가 뭡니까? 세계 태권도 연맹이 왜 비치 태권도 경기를 하려고 하죠?
비치 게임.
네.
그러니까 우리 비치 게임이라고 하면은 대표적인 게 비치발리볼이죠. 옛날 배구가 실내 경기에서 바닷가에서 약간 레저 형태로 진화돼서 이제는 비치 게임의 대명사로 이제 비치발리볼이 있고, 뭐 여러 이제 종목들이 많더라고요.
네, 그렇죠. 네.
뭐 30여 개의 어떤 종목들이 비치에서 스포츠를 하는데, TF가 저 강릉에 경포대, 우리나라 또 해수욕장 가장 유명한 경포대 해수욕장에서 시뮬레이션 했어요.
네. 네. 강릉 경포대 해수욕장에서. 네, 네.
그래서 이제 많은 이제 사전 아이디어에서 결국 거기에서 이제 쟁점 뭐냐면 이제
의상.
의상이죠. 이제 비치에 도복을 입고 갔더니 너무 어색한 거예요.
네.
원래 처음에는 도복도 있었는데 그래서 과감하게 벗자, 벗어보자.
네. 네.
뭐 확정은 아닐 거예요. 근데 뭐 남자 선수는 아예 웃통을 벗고 이제 식스팩을 자랑하면서 품새 격파도 하고, 여성 선수들은 이제 몸매가 훤히 들여다 보이는 스판 어떤 뭐 이런 래시가드를 형태를 입고 탱크탑 이렇게 해서 입고 이제 이런 품새를 시연을 했는데, 이게 이제 저희가 이제 뭐 보도를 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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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크탑? 뭐. 네.
했더니 SNS에서 기대 이상으로 굉장히 이게 이슈가 이제 뜨겁게 달궈졌습니다.
좀 대체적으로 좀 부정적인 여론이 확산됐죠.
네. 그래서 이제 태권도가 어떤 무도, 그렇지 않아도 경기화가 되면서 무도성을 훼손시키더니 급기야 이제 태권도가 망가지는구나라는 게 이제 기조 그 분위기입니다.
네.
태권도 전공자로서 어떻게 비치 태권도 이번 부분들 어떻게 좀 생각하세요?
의상이 일단 첫 번째 제일 문제라고 생각을 하고,
여성 선수 노출, 성상품화와 좀 관련이 있다고 보십니까?
지금 그 정도 수준으로는 별로 그 성상품화라고 저는 보지는 않아요. 한 명이 댓글을 그렇게 달았더라고요. 여자가 어떤 유니폼을 착용하는 거에 대해서 왜 당신들이 뭐라 하느냐, 이걸 논란을 시키느냐. 입고 싶은 사람은 입는 거고 안 입고 싶은 사람은 안 입으면 된다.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외국에서는 이게 토픽거리도 안 된다고 보는 거예요.
그렇죠.
네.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제 이걸 왜, 그러니까 우리 이제 약간 엄마의 마음 같은 거죠.
예.
초점은 의상이 일단 가장 큰 문제가 될 것 같고요. 의상에서 어떤 적정선이 좀 맞춰진다거나 아니면은 보수적인 우리나라의 특성상 어떤 여자의 그런 그거를 보호하는 식으로의 정책이 추진해 나가면 그래도 많은 사람들이 좀 이해해 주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 비치 태권도 경기 원칙적으로 큰 틀에서는 찬성을 합니다. 욕 얻어먹을 각오로 비치 태권도 찬성한다 기사를 썼더니 역시나 욕을 엄청나게 얻어먹었습니다. 태권도, 무도 태권도, 스포츠 태권도, 생활체육 태권도 각 세 개의 분야가 공이 각자의 가치와 본질을 찾아서 발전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시범도 무도적인 측면에서 정통 시범은 반드시 필요하잖아요. 이제 이 엔터테인먼트 요소, 문화산업적인 측면에서 non-verbal 퍼포먼스도 할 수도 있는 거고 창작극도 할 수도 있는 거고 무대 예술극도 하는 것처럼 태권도는 스포츠이기 전에 무도다라는 측면으로 계속 강조한다는 것은 이건 비치 태권도를 조금 왜곡해서 바라볼 가능성이 농후하다. 중계는 태권도 영역을 드넓은 해변으로 넓혀서 2019년 미국 샌디에고에서 열리는 제1회 월드 비치게임에 비치 태권도를 정식 종목에 넣기 위해 강한 애착을 보이고 있는데요. 제1회 대회죠. 26개국에서 300여 명의 선수가 출전한 비치 태권도 대회는 이렇습니다.
Beach Championships Rhodes 2017. Basically a very
비치 태권도 경기 다녀오셨잖아요.
예, 예.
그래서 그 첫 대회여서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하는데 어떻게 보셨는지 좀 궁금해서요.
그러니까 처음 하다 보니까 좀 시행착오가 조금 있긴 있는데, 제가 볼 때는 이런 야외 해변가에 하는 이런 종목도 필요한 거라고 생각을 해요.
네.
아니, 잘했다고 생각을 해요. 현장에 있는 사람들은 더워서 입지도 않아요.
네.
<laughs> 그리고 좀 너무 긴 거 입으니까 답답해 보이더라고.
아, 그러셨군요.
네, 어차피 야외, 이거 바닷가 야외에서 하다 보면 햇빛, 새까맣게 탔거든요.
네.
근데 야외에서 하다 보니까 조금 더 과감해질 필요가 있겠더라고.
그 앞으로 비치 태권도 대회가 좀 더 그 활성화하려면 어떤 그 노력이 좀 필요한지 좀 궁금하네요.
내가 볼 때는 우리가 이제 지금 이 우리 고정관념이 이제 도복을 안 입고 하는 거에 대해서 문제가 많이 제기하는 거잖아, 사람들이.
네, 그렇죠. 무도성 훼손된다고 하면서요. 네.
니네 우리 태권도 다 망가뜨리려고 작정했냐부터 시작해서.
네네.
그런데 저는 생각이 좀 달라요.
네.
어차피 야외에서 할 거라면, 그러니까 우리 뭐 이 선정적이니 어쩌니 이런 느낌을 가질 수 있어요, 충분히.
네. 네.
그러나 더 과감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야외에서 하는.
아, 그렇군요.
이게 길게 입고 막 이렇게 남자들도 막 반팔 입고 나온 친구들도 있는데, 반팔 입고 하는 것보다
네. 네. 상의 탈의 훨씬,
상의 탈의도 할 수도 있고, 최하 그래도 민소매 정도로 남자도 민소매 정도 입고 나와서 자기의 근육이나 이런 모습들, 동작을 하면 이 근육의 모임, 이 모양이 이런 게 보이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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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걸 어차피 이거는 이 생활체육 개념의 태권도 대회란 말이죠.
네, 그렇죠.
예, 그러다 보니까 그런 모습들을 더 보여주는 게 더 흥미롭지 않겠나.
네.
예, 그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무도를 벗어나서 이게 우리가 지금 무도, 무도 자꾸 이렇게 따지고 가는데 그렇게 하다 보면 이거는 할 수 있는 대회는 아니고 우리 이게 생활체육 개념으로서 이게 많이 보급하고 이렇게 하려고 하면 또 미디어에 노출이 되려고 하면 조금 더 의상이 지금보다 이번 대회보다 조금 더 과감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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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스 해변에서 열린 첫 번째 비치 태권도 경기 출전했다고 들었어요.
네, 맞습니다.
네. 전체적인 느낌이 어땠습니까?
일단 처음 개최된 대회여서 조금 경기가 지체되는 면이 있었는데 새로 하는 대회면서 비치에서 하다 보니까 더 신선하고 재밌는 시합이 된 것 같습니다.
네. 그 300여 명의 선수가 출전했는데 우리나라 여자 선수는 유세빈 선수 혼자 출전했다고 들었어요. 우리나라 여자 선수들 왜 많이 출전 안 했다고 생각해요?
네. 일단 비치 대회가 다른 대회에 비해서 다 알려지지 않은 대회여서 그런 것 같은데 제가 보기에는 이제 내년부터는 많이 참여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이번 대회를 앞두고 그 경기복 노출, 특히 여자 선수들 민소매라든지 탱크톱을 입고 경기하는 것 좀 많이 부담스럽다는 여론이 우리나라에서 있었는데, 여자 태권도 선수들은 그 노출하는 거에 대해서 상당히 좀 부담스러워하는 것 같아요. 민소매라든가 탱크톱 입는 거 같은 선수 입장에서 부담스러워 하나요? 주위에 있는 여자 선수들이?
네, 좀 이런 걸 왜 입냐는 얘기도 많이 나오고 그런 소리를 되게 많이 들은 것 같아요.
네. 우리 유세진 선수는 어떤 차림으로 경기를 했나요?
그냥 처음 첫날에 개인전에 참여할 때는 저도 그런 생각이 있어서 이제 래시가드 같은 긴팔을 입었었는데 다음날에 나시를 입고 뛰어보니까 이제 다른 사람도 그러고 있으니까 별로 그런 부담스럽다는 생각이 별로 들지 않았습니다.
도복을 입지 않고 경기를 할 수가 있느냐, 뭐 이런 여러 가지 비판이 많고, 특히 그 노출과 관련해서 여자 선수들 민소매나 탱크톱을 입고 경기하는 것은 너무 좀 선정적이지 않느냐, 이런 비판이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그렇죠. 비치에서 태권도를 한다는 것도 조금 생소한 개념인데, 이제 그 태권도에서 가장 중요한 그 가치의 하나인 전통성, 그 전통성에 좀 어긋나는 그런 그 논란이 될 수 있는 그 복장의 변화, 특히 그 파격적인 그 노출, 뭐 그런 부분에 대한 염려나 또 논란, 또 비판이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저도 상당히 좀 우려를 하거나 또 반신반의했던 그런 부분도 있는데, 우리가 좀 더 그 큰 그 넓은 그 그림을 보면 그렇게 뭐 대단한 문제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 전통을 전체적으로 파괴해서 모든 태권도를 그렇게 하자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태권도의 그 외연을 확장하자, 다른 상황에서 다른 모습을 가진 태권도를 한번 시도해보자, 뭐 이런 것이지, 이 도장에서 탱크탑 입고 하라는 것도 아니고 심사를 뭐 도복을 벗고 하라는 것도 아닌 거죠.
네.
어떤 특수한 상황에 특별한 모습으로 태권도를 한번 해보자는 것이죠. 그 현장성이라는 것은 그런 생각을 가진 분들도 그 비치에 막상 나가서 보면 굉장히 자연스럽게 느껴질 거라고 저는 믿어요.
네.
저 자신도 그랬었고, 모든 사람들이 어느 누구도 조금도 어색해하지 않고 이상해하지 않았다는 거죠. 그리고 그 현장에 만약 반대하셨던 분들도 현장에 가 있었더라면, 비치라는 그 현장성에 가 있었더라면, 이거 좋은데, 특히 이번에 그 상당히 많은 그 호응을 받고 또 좋은 그 기자들이나 언론이나 또 같은 그 태권도인들마저도 좋은 평가를 받았던 부분이 남자 선수들이 상의를 탈의하고 품새를 진행을 할 때 그 드러나는 근육의 움직임, 미세한 그 장근육의 움직임의 노출을 보고 정말 좋다.
네. 네. 네.
태권도가 이런 어떤 그 육체적인 미를 보여주고, 그 다음에 근육의 그 발달에 이런 그 효과를 갖는 운동이구나 하는 걸 이렇게 보여줄 수 있다는 것은 정말 이건 좋은 것이다. 그래서 앞으로 지금 현재 이야기가 되고 있는 노출에 대한 그 부분은 비치 대회가 진행되면서 그건 2, 3년이 지나면 그때 우리가 그런 이야기도 했어 라고 하는 그 웃음을 짓게 하는 그런 그 거리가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